예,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림으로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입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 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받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십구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 구약 이십사 면 어간에 있습니다. 구약 이십사 면 어간에 있는 창세기 십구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 이 중에서 전체 다 읽진 않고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만 교독하겠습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과 온들과 성에 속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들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돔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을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 미명에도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이 주 앞에 엎드리는 것만이 능력이자 인생의 답인 줄 믿고 이 새벽에 나온 줄 믿습니다. 성령이 함께 하셔서 오늘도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들마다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의 살아계신 것과 또 오늘도 우리의 얽혀있는 복잡한 삶의 문제들이 주님을 의지함으로 하나하나 풀려가는 것을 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월이 지나가면 갈수록 주님을 더욱 의지할 것밖에 없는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오니 오늘도 함께 하셔서 기도할 때마다 그 기도 제목들마다 응답하신 주님 체험하고 돌아가는 이 귀한 새벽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오늘도 말씀 가운데 기도의 제목을 얻게 하시고 말씀을 통하여 기도할 때에 성령님 역사하신 것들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이 복된 줄 믿습니다. 예, 어떤 분은 급하게 나오신다 그냥 오신 분도 있을 수 있고, 어떤 때는 뭐 눈곱도 제대로 떼지 못하고 올 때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모습들 하나하나가 그래도 다 주님께는 예, 기쁨이 되는 줄 믿습니다. 어릴 적에 들었던 얘기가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자기 집에 사는데도 어느 날 갑자기 자기 집이 아닌 경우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경우인가 하고 이유를 들어보니까 다른 게 아니라 일종의 집에 노란 딱지 내지는 빨간 딱지라 그러죠. 압력 딱지가 붙으면 자기 집인데도 자기 집이 아닌 겁니다. 어제까지는 내 것처럼 보였지만 이 법원에 일종의 명령이 붙는 순간에 더 이상 내게 아닐 수 있다는 거죠. 이처럼 우리가 욕심내어 붙잡았던 것들도 하루아침에 이 무용지물이 될 수 있는 것이 이 인생의 어떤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성경 속에 나오는 또 이 아브라함의 조카였던 롯의 이 삶의 모습도 또 이런 모습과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요. 창세기 십삼 장에 보면 롯은 아브라함과 함께 이 우르 땅을 나와서 하란까지 오지요. 그러나 점점 점점 아브라함도 롯도 재산이 점점 불어나기 시작하면서 결국은 삼촌과 갈라서게 됩니다. 그래서 땅을 선택하는 문제가 벌어질 때 <laughs> 삼촌 아브라함이 좋은 땅을 선택해야 될 것 같은데 삼촌 아브라함이 조카 롯에게 선택 것을 넘겨줘요.
그럴 때 이 롯이 뭘 선택하느냐? 롯이 자기가 보니까 좌우를 둘러보니까 아, 이쪽 땅이 너무 좋거든요. 심지어 성경의 표현으로는 에덴 동산 같은 땅이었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당장 눈에 보기 좋은 그 땅을 선택하는 겁니다. 어떻게 우리 같은 동양적 이 도리 입장에서 보면 삼촌한테 먼저 이렇게 양보할 것 같은데 안 그래요. 그래서 결국 이 영적인 어떻게 스승과 같은 이 아브라함과 갈라서서 이 아브라함은 이 편으로, 롯은 저편으로 이제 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오늘 본문에 나오는 소돔 땅으로 이제 롯이 흘러 흘러 가게 되는데, 문제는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이 문제예요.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창세기 십삼 장 십삼 절에 보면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즉 하나님 앞에 악이 가득한 사람들이 그 땅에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땅 자체는 좋은 것 같은데 거기 사는 사람들이 안 좋다는 거죠. 그러면서 롯은 그 악한 사람들 무리에 섞여 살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아브라함의 배였던 그 좋았던 마음밭의 심령이 점점 점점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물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참 안타까운 거죠. 여러분, 누구와 함께 사느냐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리고 누구와 더불어 지내느냐가 내 운명을 바꾸기도 한다는 거예요. 아마 옛날 어르신분들은 알 거예요. 뭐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악수를 가지고 태어난 애들을 어떻게 한대요? 악수, 일종의 우리가, 우리는 그런 걸 믿지 않지만 미신적인 이 악연을 가지고 태어나는 자녀가 있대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절로 보낸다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절로 보내거나 혹은 다른 집에 양자로 입적시키거나. 옛날엔 흔했던 일이에요. 뭐냐? 그 사람이 어디에 누구와 더불어 사냐에 따라서 운명이 바뀐다고 믿었던 겁니다. 그 조상들도. 근데 지금 롯은 지금 그 자체가 그 악한 사람들과 더불어 살다 보니까 마음이 상하기 시작한 거죠. 결국 어느 정도로 이 롯, 소돔 사람들이 악했느냐? 결국 하나님이 이 소돔을 심판해야 될 만큼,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을 만큼 무너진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의와 공의가 무너진 소돔을 심판하시는데 하늘에서 불과 유황이 쏟아져서 도시 전체가 한순간에 재가 돼버립니다.
참 무서운 건 하나님은 그때만 아니라 지금도 정욕에만 사로잡혀 사는, 그리고 남을 불행하게 만드는 세상에 대해서 진노하세요. 따라서 우리가 서 있는, 그리고 내가 서 있는 이 땅이 죄의 도시가 아니라, 혹은 이 지역이 죄의 지역이 아니라 은혜의 지역이 되도록 만들 책임이 누구한테 있느냐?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적어도 이 홍은동 일대를 지키는 건 누구냐? 경찰이 아니라 영적인 흐름을, 영적인 기상도를 지배하는 건 우리 문화촌 영광교회 성도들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이를 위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도 하고 복음을 위해 헌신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아무리 그걸 헌신한다 할지라도 이건 다 뭐가 있다? 때가 있다. 마지노선이 있다. 무한정 주어진 시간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들, 은혜의 기간들을 얼마나 효율적이고 얼마나 잘 감당하느냐가 참 중요한 부분이죠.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고 소돔과 고모라가 완전히 멸망하는 가운데, 이런 심판 가운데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롯의 가족들이 이 천사의 도움으로 빠져나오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분명히 그 경고의 메시지 가운데 너희는 산으로 도망하고 피하라고 얘기하는데 함께 뭐라고 얘기해요? 돌아보지 말라고 얘기해요. 돌아보지 말고 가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뭐가 나오나? 롯의 아내는 돌아보지 말라는 경고를 무시한 채 돌아보다 그 인생이 망하게 된 것, 소돔, 소돔 기둥이 되었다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아마 성경에 나오는 유일한 예일 거예요. 오죽하면 이 사건에 대해서 예수님은 뭐라고 얘기하시느냐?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이 사건에 대해서 경고하세요. 너희들 자꾸 세상에 미련 갖고 사는데 누굴 기억해라? 롯의 처가 어떻게 됐는지 기억해라 얘기해요. 즉 우리도 신앙에서 자꾸 우리를 미련을 갖게 만들고 뒤돌아보게 하는 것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것들에 잠시 잠깐 마음을 집착하고 놓지 못하면 그게 내 영적인 코를 꿰는 올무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 살면서 정말 사소해 보이고 때로는 나에겐 정말 소중한 것처럼 보이는 여러 가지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것에 너무 마음을 매일 필요 있다 없다? 없어요. 어떤 분에게는 자녀가 그럴 수 있고요. 어떤 분에게는 집안의 명예가 그럴 수 있고, 또 어떤 분에게는 건강이, 또 어떤 분에게는 재물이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어디에서도 거기에 매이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이제 롯이 끝내는 이제 소알이라는 작은 성으로 도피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 소돔의 재가 되는 상황에서도 건짐을 받아요. 그런데 문제는 그곳에서조차 비극이 이어져요. 뭐냐? 거기에 두 딸이 함께 피신해 오는데 두 딸이 이제 그 지역에 다 멸망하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자손을 이룰 수 있겠느냐 하면서 하는 게 악한 꾀를 냅니다. 뭐냐? 아버지를 재우면서 거기에서 아버지와 동침해서 자손을 얻겠다는 악한 꾀를 내요. 그래서 롯은 무기력하게 이용당하면서 초라한 퇴장으로 이어집니다. 즉 롯이 처음에는 눈에 보기 좋은 좋은 것을 따라갔는데 결국 그 눈에 보기 좋은 것이 결국 좋은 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얘기해요. 그리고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것은 뭐냐? 오늘 우리는 무엇을 선택하며 살아야 할지를 다시금 묵상케 하는 거죠. 근데 뭘 선택하며 살 거냐? 자, 그런데 이와는 반대로 묘한 대조를 이루는 장면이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나옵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아까 우리가 읽었던 구절인데 중요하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시작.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자, 뭐라고 합니까? 아브라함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던 그 자리, 아까 전에 이 본문 이십칠 절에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얘기하는데 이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이 어디냐면 하나님, 의인 오십 명이 있어도 이 소돔성을 멸망시키겠습니까? 하면서 하나님께 부여잡고 매달리던 그 자리를 얘기해요. 그럼 이 자리가 어떤 자리예요? 여호와 앞에 서 있던 이 자리는 곧 어떤 자리? 하나님 앞에 부여잡고 매달리던 기도하던 자리를 얘기해요. 기도하던 자리. 그런데 하나님이 뭘 보게 하시냐면 아브라함에게 기도하던 그 자리에서 소돔성이 멸망하는 그 광경을 다 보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하룻밤 사이에 멸망당한 걸 보게 하시는 거예요. 어쩌면 이게 기도의 신비인지도 모릅니다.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은 아무도 몰라요. 이들이 하루아침에 멸망할지를. 정작 당사자들은 몰라요. 누구만 알아요? 아브라함만 알고 아브라함만 그 장면을 목도하는 거예요.
자신들을 위해서 정말 노력했던 이가 누군지, 즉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을 위해서 정말 몸써 애써 힘썼던 사람이 누구냐? 거기 살던 행정가나 거기 살던 정치가, 거기 살던 재력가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무릎 꿇었던 아브라함이 가장 그 소돔을 위해서 노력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가정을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이 지역을 위해서 누가 가장 노력하는 것 같습니까? 서대문구청 구청장이요? 아니요. 오늘 말씀 뭐라고 얘기하느냐? 기도하던 아브라함이 가장 노력했던 인물로 얘기해요. 이걸 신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신비. 아무 연관성 없는 것 같은데 사실은 아브라함이야말로 소돔성을 위해서 가장 노력했던 인물이라 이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이 지역을 위해서, 혹은 우리 가정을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홍은동을 위해서 가장 일하는 사람은 누구냐? 기도하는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은 뭐다? 아브라함의 복을 이어받는 자다. 성경은 얘기해요. 말을 바꿔 얘기하면 우리도 아브라함이 했던 그 기도를 이어서 하는 자다 이거예요. 아브라함이 소돔 땅을 위해서 기도했다면 우리는 이 지역을 위해서, 이 사회를 위해서, 나아가 이 나라를 위해서 뭐 해야 돼요? 기도할 의무와 책무가 있는 자다. 말씀 마무리합니다. 보이는 것을 쫓았던 롯은 결국 허무하게 그 인생의 뒤안길을 보여줍니다. 반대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했던 아브라함은 가장 소돔을 위해서 부지런히 일했던 하나님의 일꾼으로 등장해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두 가지 교훈을 주죠. 너무 눈에 보이는 것, 세상 것에 목매이지 마라. 첫 번째. 두 번째, 기도하는 자에게 주신 특별한 은혜가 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새벽에 나오셔서 기왕 피곤한데도 불구하고 이 새벽 나오셨다면 오늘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특별한 기도의 신비를 맛보고 가시는 귀한 우리 문화촌영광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롯의 안타까운 최후의 모습과 또 그것을 위해서 소돔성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매어 달렸던 이 아브라함의 그 강한 심정을 다시금 돌아보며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앞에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사람임을 고백합니다. 주여, 기도하는 자에게 주신 특별한 은혜와 신비를 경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뒤에 불 좀 다 꺼주시고요. 예, 어, 기도 제목 한 세 가지 드리겠습니다. 지금 아직 청년부 수련회가 지금 제주도에서 진행되고 있는데 모든 일정이 오늘까지 진행, 예, 그냥 불 다 꺼주시면 돼요. 예.
예, 앞에서 쭉 닦아주시면 됩니다. 예, 괜찮습니다. 닦아주세요. 예, 진행되는데 은혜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두 번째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지금 계속 연초부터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서 교사들과 또 우리 구역장님들 또 청년들이 계속 훈련받고 있습니다. 계속 진행되는 모든 훈련이 은혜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또 여러분 아시는 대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라가 참 왔다 갔다 쉽지 않은 상황인데 이 모든 것이 은혜 가운데 풀릴 수 있도록 주님께 성령의 역사해 주시도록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신 후에 자유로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성령 함께하사 역사하시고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오직 우리 주님만을 바라보는 귀한 새벽 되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 의지하는 귀한 믿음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주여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이루신 줄 믿사오니 주여 도와주시고 오직 주의 백성 믿음으로 기도하여.